많은 분들을 괴롭히는 척추관 협착증을 단숨에 뿌리 뽑을 수 있는 인대재건술, 과연 어떤 수술일까요? 인대재건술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테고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인대재건술이란 단순히 인대를 제거를 하는 게 아니고 척추관 협착증의 근본적인 치료를 함으로써 척추관 협착증을 해결을 하고, 그리고 다시는 재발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아주 고난도의 수술입니다. 과연 고난도의 수술, 큰 수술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인대재건술은 굉장히 작은 수술이지만 그 효과로 치면 굉장히 큰 수술입니다. 인대재건술은 아주 짧은 시간에 작게 수술함으로써 굉장히 큰 효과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아주 작은 방법으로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는 척추관 협착증의 근본 치료 방법입니다. 아주 작은 절개를 해서 신경을 누르고 있는 척추관 협착증의 원인이 되는 부분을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뒤에서 인대를 재건해 줌으로 해서 다시는 재발이 되지 않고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는 척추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수술하면은 그 부분에서는 재발이 없고 앞으로 잘 지낼 수 있게 되게 됩니다. 인대 재건술이 생기기 전에는 작은 수술적인 방법 아니면은 큰 나사못 고정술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주 작은 방법은 인대 재건술만한 효과를 얻지를 못했어요. 작은 방법으로 수술은 작지만 효과도 작았습니다. 나사못 고정은 효과는 크지만 수술도 컸습니다. 나사못 고정을 했을 때는 협착증이 해결은 되지만 움직임이 없어집니다. 척추의 한 부분의 움직임이 없어지면 그걸로 인해서 불편한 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부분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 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나사못 고정을 해야 되는 분들도 있지만 나사못 고정을 안 해도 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인대 재건술은 그 움직임을 유지하면서 척추관 협착증을 치료해서 앞으로 지내시는데 불편함 없이 건강을 영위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은 작은 수술로 큰 효과를 얻는 겁니다. 이 방법이 바로 인대 재건술입니다. 척추관 협착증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인대재건술, 절대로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아주 작은 방법으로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